자, 그럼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방을 알아보러 나가야 돼서 오래는 못하겠는데 어쨌든 해봐야죠. 기대하고 있었던 게임이에요. 제가 지금 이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를 하기 전에 한, 어, 한 나흘 전? 닷새 전? 대충, 대충 쉽게 일주일 전에 일 편을 끝냈어요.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를. 모르도르를 이제 일주일 전쯤에 끝냈고, 그래서 지난번 스틱스 때처럼 비교적 일 편을 해본 기간이 남들보다 이제 그 간격이 좀 좁기 때문에 예, 기억나는 것도 많을 거라 생각하고 일 편이랑 비교점 같은 것도 얘기하면서 사이사이 얘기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 편을 매우 재밌게 했기 때문에 이 편도 꽤 기대하고 있거든요. 이 편이 평점이 그렇게 나쁜 게 아니니까. 아무튼간에 미들어스 섀도우 오브 워 중간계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이번 것도 어, 일 편의 주인공이었던 그 누구냐, 탈리온, 탈리온이랑 켈레브림보르가 둘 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약 특전으로 지배의 검을 얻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유령, 엘프 유령이 켈레브림보르, 제이 시대, 중간계 제이 시대의 전설적이었던 대장장이. 왼쪽이 이제 이 시대가 끝난 이후에 검은 문을 지키고 있었던 경비대장 탈리온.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확장 패스, 시즌 패스인가 보네요 이게. 갈라드리엘의 검 엘타리엘이 되어 새로운 이야기를 진행하고 곤도르의 바라노르가 되어 수행하는 두 가지 네메시스 확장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사야겠네요. 네, 요번 이 편은 그리고 이 랜덤 박스가 추가됐다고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랜덤 박스는 매우 안 좋아하는데 키오스를 포함해서 랜덤 박스 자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는 근데 뭐 잠깐만, 선택도 못 해봐? 그냥 구경만 하는 건가 봐요? 상점. 상점도 못 누르네? 온라인 전쟁. 아, 온라인 모드가 있네? 게임 가이드. 게임 가이드도 못 보네요? 장난치나? 뭐지? 어, 또 뭐 있다. 그림자 학문. 어... 설정 좀 잠시 볼게요. 아, 저는 참고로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버전입니다. 네메시스 난이도. 네메시스 난이도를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까지 자신 있는 것도 아니니까 제가. 사진 모드 켜놓을게요.
아, 저거 뜨는 게 편해요. 힘들어 안 뜨면. 일 편을 최근에 해봤다지만 그렇게 쉬운 게임은 아니라서. 이 운빨 종망 게임이라고 들었어요, 저도. 근데 아, 뭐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겠죠. 예, 믿고 있습니다. 아, 홈시어터가 아닌데 뭐 어쨌든 이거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 어, 뭐야, 안 늘, 안 늘어나는데? 아, 연타해야 돼? 자막 있어야죠. 어, 뭐야, 어, 켜져 있는 거지? 오케이. 다음. 이게 요즘 게임은 다 이러네요. 이게 패드에서, 이게 그러니까 패드에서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옛날 게임들은 저 패드에서 나오는 소리를 끌 수 있었어요. 그럼 스피커에서 나왔거든요. 지금 제 경우에는 이제 이 헤드셋. 근데 그게 없네? 짜증나게. 진동 켜놓고 제작진 알 필요가 없죠. 예, 설정 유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워너브라더스 플레이. 이거 아이디가 있을 텐데 내가 입력을 해놓을까요? 아, 근데 중요한 건, 아, 아니다. 중요한 거는 워너브라더스 플레이 아이디가 어떤 이메일로 돼 있는지 몰라요. 솔직히 요즘 게임들 보면 막 스퀘어도 그렇고, 아까 스퀘어 에닉스도 그렇고 온갖 지네 아이디를 가입하라 그러는데 시리 안 불러서 꺼져? 근데 중구난방으로 아이디가 많다 보니까 어, 등록한 거네? 아, 어쨌든 등록하라고는 하는데 기억이 나야 말이지. <laughs> 자, 시작해봅시다. 아무튼. 아, 탈리온 뭐 있어? 요번에는 오크 좀 다양하게 나오나? 전작은 오크가 좀 <laughs> 맨날 보던 놈들만 봐서 지겹거든요. 한 세 종류? 그 정도밖에 없었어. 네 종류? 그것도 방패병이랑 버서커 뺐을 때. 오, 친절한데? 지금까지 이야기 일 편 안 해본 사람도 그럼 재밌게 할 수 있겠네. 아닌가? 그 정도는 아닌가?
I had a family once.
가족이 있었죠.
A wife.
어, 일 편이네 이거.
This is beautiful.
And a son.
참고로 와이프랑 아들은 게임 시작하고 일 분 만에 죽습니다.
And I buried them along with everyone I ever knew.
그리고 원래 주인공도 죽을 거였는데
What has happened to me?
죽음에서 추방당하는 저주에 걸려서 죽을 수가 없었어요.
From death. Cast adrift between the worlds of light and dark.
예, 추방당했어요.
We are bound together, Talion. My life.
그리고 켈레브리, 켈레브림보르의 망령이 이제 탈리온한테 들어갔고, 그래서 설정상 탈리온은 게임에서 아무리 죽어도 계속 부활하는 존재였어요.
Who are you, Wraith? I shaped the history of Middle-earth. I crafted the Rings of Power.
그쵸. 켈레브림보르가 반지를 만들었어요.
Celebrimbor, greatest thief of the Second Age.
왜 만들었냐? 사우론한테 속았거든요. 왜 추방당했냐면 그게 일 편의 내용의 마지막 이야기인데, 뭐 어차피 여기서 나올 테니까 말씀드리자면,
Sauron deceived you into making the rings. Tortured both you and your kin.
사우론이 부활하면서 자기 똘마니 세 마리를 보냈어요.
Perhaps that was
어? 오른손 세 마리.
I should have died with my family.
그때 이제 이 탈리온 주인공은 검은 문을 지키고 있는 거였고, 지키고 있는 그냥 경비대장이었는데,
I thought you wanted revenge. There is only one way to close the circle.
저 켈레브림보르라는 엘프 유령이, 저 대장장이가 반지 만든 놈이 탈리온을 선택한 거예요.
The time has come for a new ring.
나는 얘랑 같이 복수할 거다. 얘를 죽음에서 추방시킬 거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탈리온은 자기 와이프랑 함께 저승으로 가고 싶었는데 죽지도 못한 거죠. 암튼 프롤로그 새로운 반지.
The world of men is ending.
오, 일 편에서는 주인공 와이프 말고는 예쁜 여자가 아예 없었는데 이번엔 좀 괜찮은데?
I have seen it. I have felt it.
자기랑 똑같은 처지였거든요. 켈레브림보르도 사우론 때문에 죽었어요.
In the fires of Mount Doom, a ranger and a wraith bound together in death, craft the one thing that could challenge the Dark Lord.
와이프랑 딸내미가. 자기 보는 눈앞에서 사우론이 와이프랑 그 딸내미를 망치 같은 걸로 쳐서 죽여버려요. 좀 많이 잔혹하게 죽죠. 불쌍하게.
A ring of power.
어? 지금 탈리온이 자기 반지 만든 거야?
Power can blind those who seek it, and even the strongest bonds can be broken.
탈리온이 켈레브림보르랑 같이 반지 만든 거야?
The future I have seen cannot come to pass.
뭐야 이거?
Celebrimbor!
탈리온은 켈레브림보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Death calls to you again, Ranger.
레인저? 어? 생긴 거 좀 많이 바뀌었다.
How do you answer?
이거 인게임 화면인 것 같은데? 오. 아, 이거 일 편이잖아. 근데 그때랑 배경도 다르네.
Talion, this is beautiful. Where did you find it?
Oh, I still have a few friends left in Gondor. What's wrong, my love?
The past is the past. Nothing can be changed.
We must leave this place. We can go now.
You're too late. You're already dead.
그래, 와이프 죽었어. 아, 약 좀 빨았다고요? 어, 왜? 그만큼 좋다는 건가? <clears throat> 켈레브림보르가 근데 무슨 반지를 만든 거지 저거?
The Wraith calls to you. I call to you.
아... 뭐 이상한 여자 목소리 들린다 이제? 잠시만. 오, 뭔가 일 편이랑 좀 다른데 느낌이? 이번엔 설산도 나오나봐요? 일 편은 약간 B급 느낌이 났어요. 게임이 재밌지만 B급 느낌. 지역도 두 개밖에 없었고 좀 환장하는 줄 알았지. 요번엔 쉘롭 좀 나올라나? 거미?
Celebrimbor.
오, 이렇게 시작? 아직이네. 영화 같다. 해. 아, 뭐 이렇게 시작이야?
Talion! Talion!
아, 패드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주.
I will find you.
어? 이제 하는 거 맞다.
This place gives me the creeps.
아, 이거 알죠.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가서 네모.
Need to keep quiet.
어, 뭐야?
Come, Talion! Free me!
어? 공중암살 기본으로 주네요? 일 편에선 이거 스킬 찍어야 되는 거였는데?
These orcs are preparing for war.
잠깐만. 아, 켈레브림보르 없어서 활 못 쓴다.
Haven't had a decent kill in weeks.
일 편 때보다 너프 먹었는데 그럼? 기본적으로?
Spiders don't count.
근데 기본적으로 반지는 거의 그러지 않았나요? 반지의 제왕에서도?
What? What was that? Yeah, famous last words.
아, 쟤네 시체 맞다. 어? 잠깐만. 이 편은 에이아이가 많이 좋아졌다. 일 편은 눈이, 아니, 애들이 좀 등신이었거든요, 말 그대로.
We must defeat
은신 흡수 되네. 바로.
Never know.
일 편의 능력을 그대로 이어받았나 보다, 이거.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아, 그것만 보셨으면 충분해요, 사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중간계 이야기가 재미가 없으셨다면, 그러니까 중간계 이야기가 반지의 제왕이랑 호빗 같은 거.
Kill him. That's what I'm going to do.
아, 절대 반지. 음. 근데 사우론은 원래 그거 맨날 끼고 다니잖아요, 사실. 그만 불러, 시끄러워. 왜 이렇게 말이 많어.
Here, spider there. One of these I I'm gonna kill it.
자, 봅시다.
It might be time.
이거 안 들키고 하긴 힘들겠다. 깽판 칩시다. 가서. 어?
아닌가? 이거 일단 우리 걸로 만들자. 뭐야? 우리 걸로 안 되네? 아직? 뭐야? 잠깐만. 왜 처치 없어, 처형? 아, 그 스킬 찍어야 되나? 아씨, 너무 약해졌다. 예, 뱃맨스러워요. 같은 제작사기도 하고. 아, 제작사는 다른가? 아무튼 배트맨 아캄 나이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캄 시리즈랑. 아, 한 대 맞았다. 잠깐만, 이거 그냥 튀어야겠는데? 아니, 처형이 없어 아직. 언제 죽여 이거. 아, 끝났다. 지금 그 배트맨 아캄에서도 있었던 세모 동그라미 같은 처형 있잖아요. 그걸 아예 못 쓰는 상태라 이거 알투 네모밖에 안 되거든요? 알투 네모가 이제 적들이 땅바닥에 쓰러져 있을 때 한 방에 죽이는 거. 그래서 되게 오래 걸릴 거예요. 처음엔 좀 답답하겠다 이거. 거미들 바로 있는 거 보니까 쉘롭 있나 본데? 오, 저건 또 뭐야? 켈레브림보른가? 동영상이네요. 아, 이게 쉘롭 나올 것 같은데, 거미. 아, 그래픽은 많이 좋아졌다 진짜.
Celebrimbor, what has been done to you?
You've kept us waiting. You've kept us waiting. The spider does not forfeit its prey, Ranger. Not unless a greater price for it.
아, 쉘롭이다! 쉘롭이랑 싸워야 돼? 보스전이야 이거? 어?
I called you here for a reason.
헐, 얘가 쉘롭이야?
You will return him to me. Now.
인간 모습도 있구나 쉘롭. 어, 좀 매력적인데? 어, 이 누나 좀 이쁘다.
Mm, you are brave. For a man.
마음에 든다. 어? 매혹적이야.
But it is not your sword that will save him. How much are you willing to sacrifice?
몰라요.
To suffer. To suffer.
I have given up everything.
Not everything. Not yet.
내 목숨 말하나?
주인공 목숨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면 반지?
You want the ring.
You would give me the ring for the wraith.
And find myself beside him in your web.
I am Shelob, and I deal only in truth.
너 쌤한테 죽잖아. 반지의 제왕 삼 편인가 이 편에서. 삼 편에서 죽겠구나.
I wouldn't give it up either.
그만해.
Wait!
저 죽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뭐한 짓이야 불쌍하게. 안 빠짐?
Take your prize.
빠짐. 하여간 이 반지 탐내는 것들이 이거 아유 참. 어? 이거 일 편에서 당했던 상처인데? 또?
I'm impressed, stranger. He must mean something to you. Go to your puppet before he dies.
켈레브림보르 일 편보다 더 늙었어. 어차피 늙을 수가 없는 망령인데.
Talion. Her power was vast before, and now you have given her mine.
아이 그럼 너 죽잖아.
I poured my life force into that ring.
어차피 생명도 없으신 분이.
Then we must take it back.
그래, 쉴롭 죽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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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본 게임이네. Shut up. 아우 반지 힘이 너무 쌤.
The war you came to fight is not here.
나 나랑 같이 갈래요? 어 다리 봐.
The ring is lost. So look to Minas Ithil and the Dark Lord's armies that surround it. Look to the Palantir. Sauron will not stop until all of Middle-earth is dominated.
The Palantir must be protected.
검은 문. 검은 문은 이미 박살 났는데 근데 그때. 아 미나스 이실이야 여기가? 아 그거요? 브랜지 그거? 간달프 닮은 그분? <laughs> 그분이 광고하던 거? 저도 기억나죠? 그때 광고 진짜 많이 나왔잖아 이거.
Minas Ithil.
브랜지.
I must know if Shelob's vision holds true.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중간기 게임 아니에요 이거. 좀 골 때리지. 아 요렇게 해서 프롤로그 끝났나봐요.